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어, 수요 예배 어, 설교를 하게 되었는데, 사실은 이제 제가 원래 서는 자리가 아니고 어, 대타입니다. 그래서 대타는 원래 잘 못해요. 대타는 어, 대박 아니면 이제 네, 쪽박인데 저는 대박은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 교회 가운데 흐를 줄로 믿습니다. 오늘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 밤에도 경험하시고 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중심의 진실함이라는 설교 제목으로 어, 여러분과 잠시 어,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 사람에게는 욕심이라는 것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언제나 찾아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욕심이에요. 어, 저에게도 욕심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에게 가장 대표적인 욕심이 무엇이냐라고 하셨을 때 저는 어, 식탐이 좀 있습니다. 식탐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 큽니다. 그래 보이죠? 예. 저희 아내가 전에 임신을 했었을 때 한창 임신하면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예, 그러지 않습니까? 저희 아내는 해산물을 안 좋아하는데요, 임신할 때는 해산물을 그렇게 먹는 거예요. 저는 해산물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할렐루야. 제가 같이 이제 너무 행복한 시절을 보냈었어요. 그런데 저희 아내가 삶은 달걀을, 그 음식에 들어간 삶을 달, 삶은 달걀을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리, 그런데 저는 달걀을 음식에 들어간 거를 좋아하고 이제 따로 이렇게 먹는 거를 그렇게 잘 즐겨 먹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장조림 이런 거는 좋아하거든요. 떡볶이 속에 있는 계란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런 어떤 음식과 함께 어우러진 계란, 달걀 음식은 참 잘 먹어요. 그래서 어느 날 아내와 함께 이제 분식을 한번 시켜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떡볶이 속에도 계란이 있고 어묵탕을 시켰는데 어묵탕 속에도 계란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저한테 호재였습니까? 저희 아내는 그 음식에 들어간 계란을 안 좋아하고 저는 반대로 그러한 계란을 좋아하는데 얼마나 잘 됐다 싶어가지고 아내 임신했을 때 먹고 싶은 것도 같이 먹는 그런 남편이 돼줘서 좋죠. 점수 땄죠. 계란도 두 개 먹을 수 있죠. 아주 너무 행복했습니다. 사실 그날 제가 무슨 일 때문에 기분이 좀 별로 좋지가 않아서서 아주 스트레스를 이걸 확 풀어버려야겠다 해가지고 막 음식도 여러 가지 시키고 먹었습니다. 혼자 생각을 했죠. 그래, 우리 아내는 계란을 안 좋아하지. 내가 다 먹어야겠다. 벌써 이 탐욕스럽죠. 놀부 같죠, 제가. 예.
이런 못된 심보로 식사를 하자마자, 식사 시작하자마자 떡볶이에 있는 계란을, 맞죠? 떡볶이에 있는 계란인가요? 어묵탕에 있는 계란, 떡볶이에 있는 계란을 확 하고 그냥 그 통째로 먹어요. 저는 계란을 확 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그냥 씹어 먹어요. 한 입에 가득 차야 저는 좋아요. 식탐이 아주 많습니다. 물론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아내는 아무렇지도 않게 음식을 맛있게 먹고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아내를 배려한답시고 떡볶이 국물에 살짝 노른자를 이렇게 풀어서 예, 해가지고 흰자를 쏙 먹었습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먹다가 이제 어묵탕에 이야기를 하다가 어묵탕에 있는 계란이 딱 보이길래 그래 지금 한번 먹을 타이밍이다 해가지고 이거를 아주 뭐 왕 하고 그대로 또 넣어버렸어요. 근데 넣자마자 갑자기 아니 그거 내 건데 하고 저희 아내가 <laughs> 갑자기 성을 내는 거예요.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아까 계란 하나 먹지 않았어? 그걸 또 먹어? 내 생각은 안 해줘? 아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순간 입에 들어간 흰자를 아직 제가 깨물지 않았어서 어떻게 뱉어줄까? 이렇게 했는데 욕만 더 먹었죠. 너 그냥 먹어. 그래. 저희 아내가 물론 이렇게 과장되게 안 했고 나긋나긋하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조금만 아내를 생각했으면 아무렴 계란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한들 임신 중이고 이것저것 평소에 먹고 싶은 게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걸 조금만 생각하고 배려했다면 제가 어, 계란 먼저 먹을래? 라고 한마디 먼저 건네주는 자상한 남편이 될 수도 있었는데 식탐이 얼마나 무서운지 저 자신을 순간 지배해버리니까 제 손부터 그냥 나가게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참 욕심이라는 게 무섭죠. 욕심이 침범하는 영역이 너무 넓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나 미세하고 현미경으로 봐야만 볼 수 있는 바이러스인 거 아시죠? 그런데 그 작은 것이 한번 몸에 침투하니까 온몸을 휘감고 한 사람 일주일을 드러눕게 만드는 것처럼, 여러분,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그것이 곧 사망까지 이어지는, 이어지는 치명적인 것이 바로 욕심이라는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 담임 목사님과 마 목사님 계속해서 코로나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이제 곧 격리 기간이 끝나시는데 그래도 며칠 정도 더 쉬셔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외부인들과 접촉하면 혹시 바이러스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셔서 잘 회복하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함께 계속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식탐에 대한 부분을 재미있게 얘기했지만 저 개인적으로 목회자로서의 욕심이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죠. 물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순간에도 욕심이 찾아오는 거예요. 설교를 잘하고 싶은 욕심도 있고요. 찬양 인도를 잘해서 사람들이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주면, 여러분 칭찬해주면 고래도 춤춘다는데요. 제가 얼마나 춤을 열심히 추겠습니까? 춤을 추. 그런데 결국 욕심이 닿는 이 넓은 영역이 어디까지 닿느냐? 바로 이 영역이 하나님까지 닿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광야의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귀한 만나와 메추라기라고 하는 양식을 주셨습니다. 아니, 그 전 상황부터 잠깐 얘기해 볼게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에 홍해 앞에 섰을 때부터 무엇이 시작됐죠? 원망이 시작됐습니다. 애굽에 장사할 곳이 없어서 나를 여기 묻어두냐. 여러분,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기적을 베푸시죠? 바다를 가르십니다. 말로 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그들을 인도해 가십니다. 그들이 그렇게 걸어갔어요. 광야 초입 삼 일 만에 마라라고 하는 곳으로 도착합니다. 물이 없었던 거예요. 쓴물이 나니까 거기서부터 또 뭐를 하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욕심으로 쓴물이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원망하니까 단물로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어떠한 내용이 있는 줄 아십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엘림으로 인도하세요. 엘림은 샘 열두 곳이 있었고 칠십 그루의 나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광야 한가운데 샘 열두 곳이 있고 나무 칠십 그루가 있는, 말 그대로 그들이 숨을 쉴 수 있고 물을 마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십오 장 마지막에 물 곁에 장막을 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원망에 대해서, 그들의 욕심에 대해서 항상 주님의 사랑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육 장이 넘어가면 만나와 메추라기가 나오는데요, 그들에게 한 오멜씩을 거둬라 라고 법칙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꼭 그 가운데 한 오멜을 거두라고 하면 두 오멜을 거두는 인생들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침이 되면 벌레가 나고 벌레가 생기고 썩고 햇빛이 비치면 스르륵 사라져버리는 게 만나였습니다. 여러분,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이 되면 만나가 없었을까요? 아니에요. 다시 하나님은 이슬과 함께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법칙과 하나님께서 주신 양식, 하나님께 주신 충분한 그러한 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 선을 넘어버리는 것이 인간의 욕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참 욕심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모든 순간을 앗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본문 말씀에도 결국 자기의 욕심으로 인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두 사람, 한 부부가 나옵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 어려서부터 참 많이 들었던 내용이라서 어떻게 그들이 인생이 마감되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들이 먼저 속했던 교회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이 모였던 초대교회였습니다. 그때에는 놀라운 기적과 많은 일들이 교회 안에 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생활했는지 사도행전 사 장 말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삼십사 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좀 길어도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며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여러분, 교회를 다니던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갖고 와서 다 같이 밥도 해먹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함께 나누고, 필요한 과일이 있으면 맛있게 나누고, 데리고 살고, 여러분 그렇게 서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적 위에 서로 나누고 베풀고 도와주며 살았던 아름다운 공동체가 초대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바나바 있죠. 그 바나바가 바울과 함께 처음 전도여행을 떠났던 그 바나바가 자기의 밭을 팔아서 그 돈을 사도들 앞에 가져와서 헌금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나바를 칭찬했을 거예요. 아니, 어떻게 다른 것도 아니고 밭을 팔 수가 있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밭을 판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냥 지금 우리가 어떤 땅을 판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지금 시대로선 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왜냐? 그 이스라엘에서 밭을 판다는 것은 곧 자기의 기업을 물려준다는 거예요. 밭이 곧 유산이었고 그들의 생계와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것이 곧 밭, 밭이었습니다. 그런 밭을 팔아서 교회를 위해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하여 바나바가 전심으로 그렇게 행동한 것을 보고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귀감을 이뤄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바나바를 존경했을 거예요. 문제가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것을 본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러니까 바나바 더불어 함께 소유를 팔았던 거예요. 바나니아, 바나바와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간에 직분의 차이가 있었습니까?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바나바가 먼저 팔아서 더 위대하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더 나중에 팔아서 더 낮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간에 차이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니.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을 모르던 인생이 아니었어요. 교회 중에서도 초대교회의 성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요. 어쩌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백이십 명 중에 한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려고 하는 그 순간, 그 순간에 발목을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 욕심 때문에. 잠깐 있어봐 여보, 잠깐만. 이거 다 팔면 우리 뭐 먹고 살아? 어, 우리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우리 딱 우리 먹을 만큼만 조금만 빼고 헌금하자. 그러면 사람들이 알아줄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만큼 헌금하는데 성도들 나눌 수 있게 이만큼 나누는 게 어디야? 만족하실 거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떠한 대가를 원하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삽비라에게, 야, 너 왜 나 돈 없는데 백만 원 중에 십만 원 숨겼어? 어? 나 돈 없는데 그거 내 거야. 하나님이 이러시는 분이실까요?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나니아 삽비라를 죽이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들의 마음속에 잉태된 욕심이 결국 그 영역이 하나님까지 닿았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하지 않고 밭을 팔지 않았으면, 그리고 예수님을 믿었다면 아마 그들이 죽지 않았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안타깝게도 자기의 욕심을 끝까지 내려놓지 않고 마지막 순간 베드로가 결국에 그 마지막까지 물어보는 거예요. 야, 그대여, 땅을 판 값이 정말 이것뿐입니까?
그때 뭐라고 대답하죠? 예, 이것이 전부입니다. 결국 욕심이 거짓으로 죄를 낳게 됩니다. 아나니아가 주님 앞에서 자기의 욕심으로 모든 것을 삼켜버리고 대답했을 때 돌아온 베드로의 대답이 이것이었습니다. 그대 아나니아여, 네가 감히 성령을 속이고 땅값을 감추었느냐? 누구를 속였습니까? 성령을 속였다고 합니다. 자기의 욕심에 결국 그 영역이 하나님까지 닿아버리니까 하나님 앞에서 거짓을 고하게 되고 하나님을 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 불순종하고 성령님을 속이고 그렇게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한순간에 땅에 꼬꾸라져 버려 그렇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게 됩니다. 여러분, 저희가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을 통해 깊이 깨달아야 하는 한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욕심이라는 것에 손을 대기 시작하는 순간, 욕심이 우리 마음에 들어온 순간, 욕심을 그 순간 제하지 않는다면 결국 하나님을 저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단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모습만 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도 너무나 많은 욕심의 결과들이 나타납니다. 그 속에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선악과를 향해 먹지 말라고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어떻게 하죠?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그 속에 교만과 욕심이 결국엔 그 열매를 향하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언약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대를 이어야겠다는 욕심으로 십삼 년이나 거슬러서 결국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지금까지 기독교와 이슬람교가 나뉘어서 참 많은 어려운 일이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요, 욕심으로 자신의 충신을 죽이고 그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들의 삶을 욕심으로 침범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순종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날마다의 은혜를 우리가 취하고 그것으로 살아갈 수만 있다면, 마치 만나와 메추라기가 매일 아침이 되면 하나님의 이슬과 함께 내려주셨듯이 매일 우리들이 취해야 하는 한 오멜의 은혜, 그 법칙이 우리에게 있듯이, 그러나 이것을 취하지도 않고 오히려 더 걷어서 썩어져 버리는 그런 욕심이 많은 인생이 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인생이겠습니까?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욕심은 우리 인생의 어느 부분에 어떻게 찾아올지 모릅니다. 누군가에게는 돈으로 찾아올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건강으로 찾아올 수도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어떤 명예로 찾아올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우리들의 가장 약한 부분을 통해 욕심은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드릴 때 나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그 자리에서 걷어갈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만 이야기하고 말씀을 좀 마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시편을 썼던 다윗이 있습니다. 그가 범죄한 아까 그 사건을 조금 더 깊이 나누고 얘기를 해볼게요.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정욕을 참지 못했던 다윗이 그의 충신이었던 우리아를, 밧세바의 남편이었죠. 전쟁 한가운데 내몰아 죽이고 결국 자신을 위해 죽임을 당한 용맹한 장수를 잃어버리고 밧세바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의 행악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를 그냥 두시지 않고 누구를 보내십니까? 나단 선지자를 보내시죠. 그리고 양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짧게 요약하면 한 사람은 모든 것을 다 가졌고 한 사람은 양 한 마리를 가졌는데 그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 양 한 마리 가진 사람의 양을 빼앗았는데, 그러면 당신 왕이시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나단 선지자가 얘기했을 때 다윗이 화를 내면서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저주함이 저주를 해야 마땅하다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 어떻게 합니까? 다윗 왕을 향해 손가락질하며 당신이 바로 그러한 사람입니다 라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앞에 하나님 앞에 범죄했음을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그때 다윗이 이러한 말을 시편을 통해 고백했습니다. 중심의 진실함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우둔한 나의 심령 속에 당신의 지혜를 알게 하옵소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겉과 속이 다른 욕심 많은 인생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오직 진실한 마음으로, 죄인이라면 죄인의 모습으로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그러한 인생, 세상을 사랑했다면 세상을 사랑했음을 고백하는 인생, 꾸밈없이 진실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저희 아들이 어, 저 뒤에서 지금 막 잉앵거리고 떠드는데 저희 세 명, 저희 가족 세 명이 다 코로나에 걸렸었습니다. 그때 하필이면 저희 아들이 먼저 걸리더라고요. 사실 평소에 제 아내 욕심이 너무 많았어요. 뭐냐면 저희 아들이 여태까지 겪어오면서 살아오면서, 물론 이제 십일 개월 됐거든요. 근데 한 번을 안 아팠어요. 한 번을. 뭐 육 개월 뭐, 아, 뭐 되면 이렇게 애들 한 번씩 이렇게 아프고 그런 게 또 있는데, 왜냐면 사실 좀 제가 아기 때 너무 많이 아팠었고 저희 아내도 몸이 조금 어, 약했었어가지고 그래서 내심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금이야 옥이야 정말 키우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욕심이 들어가든지, 그러니까 저 아이가 어느 날 새벽 다섯 시쯤에 이렇게 찡찡대가지고 안아줬더니 몸이 불같이 뜨거운 거예요. 깜짝 놀라서 열을 재보니까 막 거의 사십 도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아내도 그 다음날에 코로나 걸리고 둘 다 코로나 걸려서 막 귀에 열 재고 막 하는데 아, 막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막 둘 다 사십 도에서 열이 안 내려오니까요. 해열제를 먹어도 안 되고. 그러고 났는데 새벽에 두 시에 갑자기 제 몸이 덜덜덜덜 떨리는 거예요. 너무 춥고, 저는 땀이 정말 많고 열이 많은 사람이에요. 지금도 열이 가득해요. 더워 죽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도 막 몸이 덜덜덜 떨리면서 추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잠깐 눈을 붙이고 났더니 열이 팍 오르는 거예요. 제 안에 얼마나 많은 허영심과 욕심이 그 자리에서 산산조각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아들은 건강했으면, 우리 아내는 더 건강했으면 하는 그런 제 안에 욕심이 그 자리에서 막 드러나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고 환경을 의지했고 무엇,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가 고민하고 고민해봤지만 주님을 의지해야 했는데 주님밖에는 답이 없는데 그것을 놓치고 그냥 어떻게든 저희 아이가 더 건강했으면, 저희 아내가 어떻게든 더 건강했으면 하는 인간적인 욕심에 사로잡히더라고요. 매일 주시는 은혜요. 여러분, 은혜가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매일 주시는 은혜로 승리해야 된다고요? 감사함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인간적인 욕심에 사로잡히니까 그냥 눈앞에 놓인 상황에 얽매이기가 쉽더라고요. 여러분, 그때 참 좌절하고 절망한 저의 인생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셔서 이러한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해라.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기가 싫더라고요. 하나님, 제가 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까? 도대체 이 상황이 어떻게 나에게 감사이며 어떻게 이 상황이 어떻게 나에게 은혜의 순간입니까? 제 아들이 열이 너무 올라서 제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내가 귀에 체온계를 꽂으면 사십 도에서 떨어지지가 않아서 제 마음이 더 불타는 것 같습니다. 주님, 저도 너무 아파요. 아니, 어떻게 이게 은혜입니까? 어떻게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오늘 내가 너에게 준 은혜를 취하라, 취하라, 그런 마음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주님 이미 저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와 제 아내의 머리에 물수건을 계속 이렇게 해주면서 물수건을 해주니까 반대로 뒤집어서 댔더니 뜨겁더라고요. 화가 막 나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서 하나님을 기억해? 내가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그런데 제 마음에 그 아픈 마음을 주님께서 공감하시면서 나의 아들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이것과는 피할 수 없는 정말로 가슴 아픈 그 길을 내 아들이 걸어갔다. 바로 너를 위해, 너를 위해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다. 그 마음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가 그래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아픈 아이와 처음으로 아프니까, 그리고 아픈 아내를 보니까 감사가 나오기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취하려고 주님 앞에 다시 무릎 꿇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을 붙들겠습니다. 주님을 붙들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날 저는 확진 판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 아프지만 주님 주신 은혜 붙들고 승리해보자. 이 상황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오늘 내게 주신 하루의 은혜를 붙잡아보자. 저는요, 우리 아이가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욕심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희 아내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저보다 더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기한은 사람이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욕심을 내려놓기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꾸밈, 꾸밈 없이 진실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고백해 보세요. 욕심이 많았던 인생이라면 그 투영된 욕심이 있는 그 인생을 고백하십시오. 오늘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더 깊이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살려주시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다시 십자가의 길로 돌이킬 수 있도록 회개의 영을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욕심 많았던 우리들의 삶의 그 부분을 이 밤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십시오. 그리고 거듭나고 돌아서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우리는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욕심으로는 신실해질 수 없습니다. 진실해질 수 없습니다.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주님만을 붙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의 신실함이 우리의 신실한 인생으로 변화되고, 주님의 진실함이 우리들의 인생의 진실로 변화되고, 주님의 거룩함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하는 말씀의 성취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밤에 함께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